중처법 제팔 조의 안전보건교육의 수강, 수강을 부분을 보면요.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한 법인 또는 기관의 경영 책임자 등은 어, 안전보건교육을 이수하여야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여기에서 경영 책임자 등이 법 제사 조 오 조에 따른 의무를 위반하여 이 원래는 이제 의무 이거 제사 조 제오 조 부분이 안전보건 확보의 의무잖아요. 그 의무를 위반해서 중대산업재해가 발생을 하게 되면 어, 처벌을 받게 되는 부분이 이제 중처법인 거잖아요. 근데 어, 여기에서 이제 안전보건 교육의 수강 부분에서는 그 의무를 위반을 했는지 안 했는지 중요한 게 아니라 중대산업재해가 발생을 하면 그 발생을 하게 되면 그 발생한 사실만으로도 법인 또는 기관의 경영 책임자 등은 안전보건 교육을 이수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요게 뭐 핵심인 거죠. 그래서 법인 또는 기관의 책임 경영자는 안전보건 교육을 이수하여야 하는데 어, 그 안전보건 확보의 의무를 위반을 하든지 안 하든지 그건 상관없이 중대산업재해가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발생한 그 요건만으로도 어, 안전보건 교육을 이수해야 하는 것으로 이제 요건으로 어, 되는 거죠. 안전보건 교육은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적 성격이 아니라 중대산업재해 예방 강화, 재발방지 차원의 부과가 되는 의무라는 점을 고려하여 총 이십 시간 범위 내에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이수하면 되고요. 안전보건 교육의 내용은 뭐 안전보건 관리 체계 구축 및 안전보건에 관한 경영 방안, 중대산업재해 원인 분석과 재발방지 방안, 교육 시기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매 분기별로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한 법인 또는 기관의 대상으로 안전보건 교육을 이수해야 할 교육 대상자를 확정하게 되고요. 안전보건 교육을 실시일 삼십 일 전까지 교육이 실시하는 기관, 교육 일정, 그 밖에 교육 실시에 필요한 사항들을 교육 대상자에게 통보하게 돼요. 그래서 뭐 실시 기관 같은 경우는 산업안전보건공단이고요. 제삼십삼 조에 대한 어, 따라 뭐 등록한 뭐 안전보건교육기관, 그리고 참석이 어렵다고 하면 교육의 실시일 칠 일 전에 일회 한정해서 연기가 가능하고요. 당사자 부담 원칙에 따라서 교육비분 비용 교육 대상자가 부담하게 되고 교육기관이 교육이 실행되면 지체 없이 이수자 명단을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통보하게 돼요. 교육, 교육을 이수한 대상자는 필요한 경우 교육을 이수한 기간에 안전보건교육 이수 확인서 발급을 요청할 수 있고 해당 기관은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안전보건교육 이수 확인서를 지체 없이 내주어야 한다고 해요. 만약에 정당한 사유 없이 이 안전보건교육을 이수를 하지 않잖아요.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위반 횟수에 따라 일 회당 천만 원 이하에서 이 차 삼천만 원, 삼 차 오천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고요. 위반 횟수에 따라서 과태료 가중 부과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안전보건 교육의 수강 부분은 어, 핵심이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는지 어, 여부만 따진다는 거예요. 그 위반을 안전보건 확보에 위반을 위반했는지 안 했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대산업재해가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그 법인 또는 기관의 경영 책임자 등은 안전보건 교육을 이수를 해야 한다. 어, 이수를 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부과를 한다. 이런 내용인 거죠.